자, 다음 문제 봅니다. 자, A가 지금 양수일 때 지금 뭐 저 뭐지 뭐지? 야, 이 식, 이 식을 구하시라고 돼 있죠? 일단은 내가 이 푸는 방법을 크게 두 가지를 제시할 건데, 첫 번째는 일단 A의 이분의 일 승 돼 있으면 내가 얘를 루트 A로 적어도 되긴 해요. 그렇죠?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이면 이건 뭔데? 쟤는 뭡니까? A의 이분의 일 승 분의 일이죠? 그럼 얘는 뭐예요? 루트 A분의 일을 말하는 겁니다. 맞죠? 맞잖아. 그럼 저 식을 내가 다 이렇게 적으면 돼요. 루트 A 플러스 루트 A분의 일 내 전체의 제곱 마이너스 루트 A 플러스 루트 A분의 일 루트 A 힘들어 씨. 루트 A분의 일 요렇게 적으면 되죠? 이도 이상하지 않지? 돼요? 자, 요 놈을 이제 전개만 하면 정답인데 이게 전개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은 게 일단 여기서 보이는 게 뭐가 보입니까? 이거 이거 합차 공식 보여요? 네. 보이죠? 이거 합차 공식이니까 앞에 놈 제곱 빼기 뒤에 놈 제곱이죠? 그러면 마이너스 걸어놓고 앞에 놈 제곱 이거 제곱하면 A지, 뒤에 놈 제곱하면 빼기 A분의 일이지. 이렇게 돼요? 맞죠? 요게 뒤에 놈을 지금 정리한 거고요. 얘를 정리하면 어떻게 됩니까? 이거 그냥 곱셈 공식이니까 앞에 놈 제곱 플러스 이 앞에 놈 뒤에 놈, 앞에 놈 뒤에 놈 곱하면 그냥 일 나오죠? 그냥 내가 그냥 이로 적을게요. 그리고 뒤에 놈 제곱 A분의 일 요렇게 식이 적힙니다. 되죠? 맞아요? 그럼 나머지는 뭐, 뭐 그냥 남은 계산만 하면 되죠? 지금 여기 A 지워지고 있는 거 보여요? 그렇죠? 그리고 여기는 플러스로 바뀌죠? 그럼 최종적인 정답은 뭐예요? 이 플러스 A분의 이가 나와요. 그럼 이렇게 생긴 놈이 정답에 있는지를 봤더니 얘들아, A분의 이는 내가 뭐라고 쓸 수 있냐면 얘는 이렇게 쓸 수 있어요. 이 곱하기 A의 마이너스 일 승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아니야? 이거 이렇게 써도 되는 거 맞습니까? 그렇죠? 그럼 이거 더하기 이가 정답이죠? 정답 몇 번이에요? 사 번이죠?
그게 안 나.
어디가?
아니에요.
돼요? 자, 요게 첫 번째 방법입니다. 이렇게 해서 정답 사 번을 구할 수도 있고요. 두 번째 방법 보여줄게요. 두 번째는 아, 저 식이 좀, 야, 지금 루트 A, 루트 A분의 일 쓰는 게 너무 귀찮았죠? 어? 안 귀찮았냐? 귀찮은 사람들은 치환을 쓰는 방법도 있어요. 지금 생긴 꼬라지가 얘를 내가 large A로 치환하고 얘를 large B로 치환을 하잖아요? 이렇게 생긴 놈을. 그럼 식이 어떻게 적히나 잘, 잘 보세요. large A 플러스 large B의 전체의 제곱에 마이너스 A 플러스 B의 A 마이너스 B 이렇게 식이 적히잖아. 그지? 이게 훨씬 보기 좋지 않냐? 그렇죠? 이렇게 적어놓고 그냥 뭐 얘는 A제곱에 플러스 이에이비에서 플러스 B제곱에서 마이너스 A, 아 이거 제곱이지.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이렇게 되겠죠. 정리를 하다 보면. 그럼 이거 아까처럼 지워지고 풀어서 정리를 하면 지금 뭐야? 이에이비가 남고요. 나머지는 뭐예요? 이거 두 개니까 플러스 이의 B제곱이 납니다. 그렇죠? 근데 지금 우리가 치환한 이 두 놈을 곱하면 뭐 나옵니까, 저거?
저거 곱하면 이 a의 영승 나오는 거 맞죠? 맞아요? 따라서 a의 영승은 일이라고. 그럼 얘는 그냥 이가 되는 거예요. 그리고 b가 아까 뭐였어요? b가 저놈이었지? 저놈 제곱하면 뭐가 됩니까? a의 마이너스 일 승 되는 거 보이죠? 따라서 얘가 플러스 이의 a의 마이너스 일 승 이렇게 식이 똑같이 적힌단 말이죠. 돼요? 뭐 어떻게 풀든 뭐 치환을 해서 풀든 아니면 그대로 풀든 사실은 이 상태로 놓고 풀어도 되긴 해요. 근데 너무 쓸 게 너무 많잖아. 좀 귀찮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풀이법 두 개를 제시를 한 겁니다. 넘어갑시다.